혜인아, 책 펴자. 자, 볼게요. 답 부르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네. 108쪽 맞지?
네.
자, 32번은 11cm.
네.
이건 풀었는데 맞았거든요.
네.
그냥 다 연필로 쓰면.
네네, 연필로 쓸게요. 11cm 볼게요. 옆면의 넓이는 341 제곱센티미터입니다. 전개도를 접었을 때 만들어지는 원기둥의 높이를 물어봤네요. 얘들아, 옆면의 넓이가 341이니까 여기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 얘들아, 지금 우리가 궁금한 건 뭐야?
원기둥의 높이요.
그치? 원기둥의 높이. 모르니까 일단 네모. 자, 그러면 우리 적어도 이거를 좀 활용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 동그라미 1번 보면 옆면의 가로를 물어봤지? 얘들아, 옆면의 가로는 뭐랑 같지?
원주.
그치? 이거는 원주랑 같지? 이건 너희가 알 것 같고. 자, 근데 얘들아, 이거가 원주이긴 한데 이건 당연히 어디를 보고 구해야 돼요?
밑면의 둘레.
저
그치? 밑면의 둘레 이거지? 그럼 얘를 보고 구해야겠네? 식 말해볼까?
10 곱하기 31. 아니, 3.1.
그치? 그치, 그치. 지름 곱하기 원주율 얼마?
3, 31.
51.
그치? 그래서 여기는 31cm가 되겠고. 그럼 뭐 됐네. 동그라미 2번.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돼, 얘들아? 341 가지고.
나눠요.
341 나누기 31.
그렇지. 넓이. 옆면의 넓이에서 원주로 나누면 되는 거지? 원주 곱하기 높이가 341이니까. 알지?
네.
우리 혜인이 편하네. 뭐가 되게 자유롭네요.
아이고.
네. 그래서 이거 하면 11이 나오는 거죠?
네.
네. 어렵지 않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 35번 답은 2cm.
이게 왜 맞아요?
이게 왜 맞?
아, 그럼 틀리든가.
아니,
틀리고 아주 그냥 집에 가지 말고 나랑 또 탐구를 해보든가.
아니.
자, 2cm 볼게요. 높이가 13인 원기둥을 4바퀴 굴렸더니 지나간 부분의 넓이가 624 제곱센티미터다. 밑면의 반지름을 물어봤네요. 일단 모르니까 네모 라고 하고. 얘들아, 몇 바퀴 굴렸다고?
네 바퀴.
그치, 4바퀴. 근데 얘들아, 한 바퀴 굴린 넓이는 뭐랑 같아?
옆넓이.
옆면.
그치? 저거 눕혀서 굴리니까 한 바퀴 굴려서 지나간 부분의 넓이는 옆넓이잖아.
그래서 지금 동그라미 1번에서 옆넓이 물어본 거잖아, 그죠? 아, 이거 당연히 어떻게 구해요?
624 나누기 4.
그치? 요 624라는 건 네 바퀴의 넓이니까 나누기 4 하면 되겠지? 그럼 얼마 나와요?
156.
100?
56제곱센티미터.
그렇지. 그럼 한 바퀴 넓이이자 옆 넓이가 156제곱센티미터. 근데 문제는 이걸 구하는 게 아니라 밑면의 반지름을 물어봐. 자, 그러면 옆 넓이를 활용 안 할 수가 없네요. 얘들아, 옆 넓이가 뭐 곱하기 뭐지?
그러니까 원주 곱하기 높이.
그렇지. 가로는 원주고 세로는 높이잖아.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원주를 알아, 높이를 알아?
원주를 높이, 높이, 높이.
원주. 높이.
높이를 알죠.
난 원주 몰라. 반지름 모르거든. 근데 높이는 알지? 높이가 얼마?
13cm.
그치? 그럼 13에다가 원주를 곱했더니 뭐가 나왔다는 거예요? 100?
156.
그치? 그러면 원주 어떻게 구해, 얘들아?
156 나누기 14.
그렇지. 곱했던 13으로 다시 나눠야지. 얼마?
12.
그럼 원주 밑면의 둘레가 12cm 되는 거고, 이게 동그라미 2번. 근데 이제 우리는 반지름 구해야지. 얘들아, 반지름을 알려면 원주 가지고 뭐부터 해야 돼?
일단 원주율로 나눠요.
원주 나누기 원주율.
를 한?
다음.
지름.
그렇지. 지름을 먼저 구하는 거지?
지름을 나누
원주 나누기 원주율.
원주율. 3.
그렇지. 원주 나누기 원주율. 12 나누기 3?
네.
그럼 지름이 얼마야?
4. 4cm.
그치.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는 구할 게 뭐예요?
반지름.
반지름이요.
반지름.
페이크.
그래서 4에다가 뭐 하면 돼?
2cm 나누기 2 해가지고 2cm요.
그렇지. 그래서 답이 2cm네요. 네.
마지막에 페이크.
페이크. 어렵진 않지.
네.
네.
6단원은 생각보다 쉬워요.
내가 왜 이렇게 뭐가 없지? 뭔가 써놓은 게 다 비었어요.
나도
자, 이제부터가 중요하다. 여기,
저 이번 문제 잘 풀 수 있어요.
아, 그래? 얘들아, 여기는 중요해요.
헷갈려요.
네. 맞지.
우리 이거 잘 들어야 돼. 일단 답은
42.
그렇게 높아?
네?
지금 상자 높이
최대 높이를 구하는데 지금 저걸로.
최대 높이가 25에다가 그 지름도 다 빼고 뭐 해야 되는데 40 몇이 나와요?
9, 4cm.
오!
4cm요?
<laughs>
답은 4cm예요.
제일 오래 걸린 이유가 이거였어.
알았어.
42라는 말에 좀 충격을 본 것 같아요.
4cm. 자, 우리 한번 문제 봅시다. 일단 문제부터 이해할 거야. 자, 봐봐. 가로 25, 세로 16인 요거. 자, 여기에다가 원기둥의 전개도 그리겠대.
네.
애들 일단 여기까지만 보면 그리는 방법이 둘 중 하나야. 원기둥 전개도니까 전개도 그냥 뭐 대충 이렇게 생겼잖아.
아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그릴지 아니면은 얘를 90도 돌려가지고 이렇게 그릴지 둘 중 하나야.
네. 네.
여기까지는 이해돼? 요렇게 전개도를 그릴 건데 해서 밑면의 반지름을 3cm로 하여 최대한 높은 원기둥 모양 만들려고 한대요. 그래서 높이를 물어봐. 얘들아, 저게 뭔 말이냐면 똑같은 거 하나 더. 이쯤? 봐봐 얘들아. 지금 밑면의 반지름이 3이라고 그러잖아. 그러면은 밑면의 반지름이 3cm 이면서 봐봐 얘들아. 높이가 최대한 어때야 된다고?
뭐 높아야 돼요.
높아야 된다고. 그럼 저게 뭔 말이냐면 이렇게 조금만 옆면한 다음에 여기 빈 공간 남기지 말란 뜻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 얘를 일단 최대한 해. 뭐 여기 꽉 찰지 안 찰지는 몰라. 그다음에 여기 쭉 최대한 하고 여기 맨 끝에 밑면이 이렇게 딱 닿아야 돼.
꽉 차겠다, 지금.
3. 요렇게. 이 모양 이해돼?
네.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가 3 해가지고 옆면 뭐 꽉 찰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여기도 최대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다 해야 되거든.
어떡하지? 지금까지 쓴 게 없어요.
자, 둘 중 하나인데 근데 너희가 이거를 정할 조건은 뭐냐면요. 우리가 지금 높이를 모르지.
네.
근데 밑면의 반지름은 아니까 원주는 알 수 있지 않아?
지름.
네.
네.
원주가 전개도의 무엇이랑 같아?
가로.
그치, 옆면의 가로. 그러면 원주를 계산해서 25보다 작으면 이렇게 그려도 돼. 근데 25보다 크면 이렇게 그릴 수 없는 거지.
네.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원주를 구해가지고 16보다 짧으면 이렇게 그릴 수 있어. 근데 16보다 길면 여기에는 못 그리고 여기엔 그리고.
25에는 그래도 들어가겠죠, 샀겠죠?
그래서 케인이의 판단대로 너희가 원주를 계산해서 짧은 면을 기준으로 비교를 하세요. 얘가 25보다 작으면 요렇게도 그릴 수 있지만 요렇게도 그릴 수 있잖아.
네.
근데 16보다 작아도 요렇게 그릴 수도 있고 요렇게 그릴 수도 있으니까 기준은 16을 기준으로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일 작으니까.
그치. 더 작은 변을 기준으로 두는 거야. 자, 그래서 거기 동그라미 1번에 보면 옆면의 가로 물어봤지? 계산합시다.
그래, 옆면의 가로는 뭐랑 같다?
옆면에 가로는 원주.
그렇지, 원주랑 같다. 식 말해주세요.
3 곱하기 6 곱하기 3.
그치, 6 곱하기 3 얼마?
아, 잠깐 18.
그치, 18. 그럼 요렇게 됐어. 그럼 봐봐 얘들아. 첫 번째 그림으로 그려야 돼? 두 번째 그림으로 그려야 돼?
첫 번째.
그치?
16보다 크니까요, 18이.
그쵸? 여기에는 18이 들어가. 근데 여기에 18 들어가니?
아니요?
아니.
안 되죠? 원기둥 요렇게 삐져나가 버리지?
오.
그래서 얘들아 그 동그라미 1번에 요 풀이도 써놓고 직사각형 도화지 하나 그려서 저 첫 번째 그림 그대로 그리자 우리.
저 그건 그려놨어요. 두 번째만 그리면 돼요.
좋아요. 좋아요.
저는 모양에다가 그대로 그려놨어요.
맞아요.
저 문제에다 그려도 돼 얘들아?
왜냐면 제가 그렇게 풀었거든요.
저도 풀려다가 헷갈렸어요. 너무 헷갈려요.
그렇죠. 자, 그럼 봐. 일단 우리가 구한 거는 여기지? 여기가 18cm. 자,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높이잖아. 그럼 얘들아 사실 다 했어. 봐봐, 이 그림 잘 봐 얘들아.
네.
Look at me. 봐봐. 이게 높이다, 그지?
네.
이게 높이다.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밑면에 무엇이야?
반지름.
그치? 근데 반지름을 아니까 지름 알지?
그러면은 네.
지름 얼마?
6, 6, 12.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6이지? 그럼 쭉 끌고 와.
네.
여기서 여기까지가 6이네. 6cm. 이해돼?
네.
요거도 뭐야?
6cm.
그치? 쭉 끌고 와서 여기도 6cm네.
12로 빼.
그래서 동그라미 2번.
16 빼기 12.
그렇지. 높이는 요거 16. 16cm에서 지름 2개 빼면 돼요. 6cm, 6cm. 그래서 답이 얼마 나와요?
4cm.
그렇지. 16 빼기 12 해가지고 그래서 답이 4cm. 이해돼?
네. 저 이거 두 번째 거를 할 생각을 안 하고 첫 번째 걸 했는데 맞아요.
내가 지금 저 두 가지 경우를 왜 알려줬냐면 40번 때문에.
아, 네.
얘들아 40번 봐봐.
이번에는 가로보다 세로가 더 길구나.
응. 얘들아 우리 이거 같이 풀 거야 지금.
아, 네. 네.
얘들아 문제 봐봐. 여긴 그림 없어서 너희가 그려줘야 되거든. 해석해 볼게요. 가로 45, 세로 54인 직사각형에다가 전개도 그려서 만들려고 합니다. 밑면의 반지름을 7cm로 하여 최대한 높은 했을 때 높이를 몇 cm로 해야 되냐 물었어요. 그럼 얘들아 우리 도화지 두 가지 그리자. 가로를 더 짧게 이렇게 해서 가로 45cm, 세로가 54cm.
세로가 54cm.
예.
자, 한번 해볼게요. 얘들아, 당연히 뭐부터 구해야 돼?
원주.
뭐부터 구해야 돼?
진.
그치? 옆면의 가로부터 구해야지. 과정은 똑같아요.
면.
옆면의 가로. 전개도 옆면의 가로. 다시 말해서 원주. 식 말해줘, 얘들아.
어,
반지름이 7이래.
반지름 7 곱하기 7 곱하기 7. 아, 원주 14 곱하기
14.
곱하기 4.
4.
하하하.
넓이 공식.
얼마?
42.
응. 얘들아 봐봐. 42야. 둘 다 되지 않아?
네.
그쵸? 이거 둘 다 그릴 거야.
네.
여기에 42 들어가고 여기 42 들어가잖아. 한번 봐요. 밑면을 최대한 크게 그리고 높이도 일단 최대한 크게는 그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우리 알고 있는 길이는 다 적자. 반지름 7.
7.
여기도 그럼 지름이
지름이 14.
14.
14, 14. 그럼 여기 얘들아 방금 알아낸
42.
42.
42. 여기 이렇게. 그래서 얘들아 이때의 높이 이거 어떻게 구해?
빼는 거죠.
뭐 빼기 뭐?
54 빼기
42.
10, 28. 54 빼기 28.
그렇지. 첫 번째 경우는 54 빼기 14, 14. 이해돼? 현아 이거 이해돼?
응.
내가 여기를 왜 14라고 했어?
이게 54.
요거가 왜 14야? 여기서 여기까지가?
어, 54. 7.
이게 왜 지름이야?
10, 아, 그 반지름이 7이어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14잖아, 그지? 요거 14.
네.
그럼 현우야 여기 얼마야?
14cm.
14cm. 그럼 현우야 여기서 이거 높이 이거 어떻게 구해?
54 빼기 가로치고 14 더하기 14 가로.
어? 그렇지. 현우 잘했어. 얘들아 그럼 이거 54 빼기?
28.
28.
그치. 그럼 저 경우에는 높이 얼마?
26cm.
26cm. 그럼 저거는 26. 얘들아 그 다음에 여기도 그림 그리자.
아, 네.
이번에는 전개도를 어떻게 그려야 돼?
가로로 90도 꺾어서.
세워서.
그치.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42cm니까 더 짧게 그려야겠다. 여기 54니까 되게 길잖아. 이런 식으로. 아, 조금 더.
너무 재려.
자, 그래서 이때의 높이. 얘들아, 이거 어떻게 구하지?
그
어,
45에서?
45 빼기 28.
그렇지. 여기도 14지? 지름이니까 여기도 14.
네.
그래서 두 번째의 경우
17이다.
45 빼기?
28.
17.
45 빼기 28. 얼마?
17이요.
17? 17. 그럼 얘들아, 이 중에 높이 뭐 골라야 돼?
1번.
요거 고르는 거지? 그래서 문제에서 물어본 거 높이지?
선생님! 아, 아닙니다. 죄송해요.
아, 높이. 문제에서 물어본 거 높이지?
네.
그래서 26을 고른다고 17을 고른다고?
26.
26, 그쵸.
26cm.
답은 26cm.
28이라고 적었네.
그냥
나 이거까지 다 풀어줬다.
사랑해요.
나도 I love you. 그래서 뒤에서 문제 또 나오면 너희가 풀어봐요. 자, 41번 넘어가겠습니다. 혜인이 질문 있었어?
아니요, 그냥 기계예요. 목이 아파서.
네. 그래서 41번 답은 462.
오.
제곱센티미터야?
그렇지. 제곱센티미터.
오, 다 맞았다.
462.
이거는 다행히 쉬웠어요.
기분이가 좋아졌어.
다 맞았어.
난 안 풀었잖아.
나 풀었어. 이거 한 문제 풀고 나 다 맞은 거지. 한 문제 풀고 한 문제 맞았으면 다 맞은 거지.
아니, 진짜 참. 저걸로 맞아야
맞는데? 한 문제 풀고 한 문제 맞은 거면 다 맞은 거 아니에요?
참.
푼 걸 다 맞았다.
네. 진짜 다 맞았어.
표현을 잘해야지.
손가락
푼 걸 다 맞았다. 진짜
한마디로 다 맞았다.
선생님, 저 75점이요.
장난하나.
오케이.
난 다 맞았지 뭐.
한마디로 다 맞았다.
자, 볼게요.
하지만 오랜만이다.
나 해도 되지?
네.
네. 자, 한 변을 기준으로 직사각형 모양 종이를 한 바퀴 돌렸을 때 만들어지는 전개도의 넓이. 얘들아, 일단 이거 돌리니까 당연히 뭐가 돼?
원기둥이요.
그치? 이거 돌리면 원기둥 되잖아.
네.
그럼 얘들아, 전개도의 넓이는 무슨 넓이 물어본 거랑 같지?
전개도의 넓이는 0, 아,
옆 넓이하고 밑면 넓이 곱하기 2.
그거 겉넓이지?
네,
전개도 넓이는 겉넓이지?
네,
근데 이거 만들면 원기둥 된다며?
네.
그러면은 원기둥이니까 쌍둥이 하나 더 그리고
쌍둥이요? 아,
이렇게 하고
좀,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했어요. 네. 얘들아, 지금 얘 겉넓이 물어본 거거든?
네.
그럼 얘들아, 지금 동그라미 1번. 얘들아, 한 바퀴 돌렸을 때 반지름 얼마?
얘들아?
아, 잠시만요.
한 바퀴 돌렸을 때 반지름이 7.
그치? 저 직사각형에 뭐랑 같아야 돼?
직사각형의 지름.
어?
가로.
가로.
그치? 저 직사각형의 가로랑 같지? 그래서 반지름은 7cm. 그 다음에 만들었을 때 높이.
4.
그치? 저 직사각형에 뭐랑 같아야 돼?
5. 아, 세로.
세로.
그치? 저 직사각형의 세로가 높이지? 높이 현우야 몇 센티미터? 높이?
7cm, 아, 4cm. 이렇게 4cm.
잘하자. 얘들아 다 조용히 있어봐. 우리 현우랑 대화해보자.
네.
자, 현우야. 현우 나랑 대화하자.
저 이거
자, 동그라미 2번 현우야. 밑면의 넓이 물어봤네. 어떻게 구하지?
7 곱하기 7 곱하기 3cm 4입니다.
너 못 들었어. 뭐라고?
3, 아, 7 곱하기 7 곱하기 3.
감사합니다. 현우야, 49 곱하기 3이 얼마지?
147.
감사합니다. 현우 수고했어.
후.
자, 얘들아 지금 동그라미 2번에서 밑면의 넓이 물어봤거든?
네.
근데 얘들아 이거 왜 물어봤을까? 겉넓이 어떻게 구하길래?
겉넓이는 입면,
밑면의 넓이 곱하기 2랑 더하기 옆면의 넓이가 필요해요.
응. 그렇지. 밑넓이 두 개랑 옆넓이지? 근데 우리 옆넓이는 옆넓이라고 안 하고 제대로 옆넓이가 뭐 곱하기 뭐야?
원주
원주 곱하기
가로, 원주 곱하기
곱하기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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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옆넓이가 원주 곱하기 높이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요거 밑넓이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원주 곱하기 높이 합시다. 그게 동그라미 3번이네요.
원.
현우야, 옆넓이가 뭐 곱하기 뭐라고?
옆넓이가
어?
아, 옆넓이가 4 곱하기 140.
어.
아니 4 곱하기
뭐 곱하기 뭐?
아, 그 높이 곱하기 원주.
어? 어.
그러니까 밑면의 원주.
좋아요, 좋아요.
음,
한 밑면의 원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얘들아, 그럼 원주만 계산 잘하면 되겠다. 원주식 말해보자, 얘들아.
7, 아, 14 곱하기 3.
14 곱하기 3.
3.
응, 거기에다가 높이?
높이 곱하기
그치, 높이 4.
4.
42 곱하기 4.
42 곱하기.
168.
옆면의 넓이가 168 제곱센티미터.
제곱센티미터.
자, 근데 이제 우리는 전개도 넓이 구해야 되지? 자, 다시 물어본다. 전개도 넓이 뭐 한다고, 얘들아?
전개도 넓이
다 더해.
그냥 너 해?
아, 밑넓이 곱하기 2 더하기 원주 곱하기 높이.
민율비 곱하기 더하기 원주 곱하기 높이.
그렇지. 그렇지. 밑넓이 두 개에다가 옆넓이. 그래서 이거를 이제 너희가 숙제로 한 번에 풀 땐 그냥 한 번에 하시고요. 단계 단계 구한 거는 식만 쓰자. 뭐 곱하기?
147 곱하기 2.
그렇지. 그 다음에 옆넓이 아까 구했지. 얼마?
160, 168.
168. 그럼 뭐 더하기 168?
294 더하기 168이에요.
294. 그럼 얘들아 답 뭐 나와?
462.
462제곱센티미터요.
그렇죠. 네. 괜찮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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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얘들아
10초?
43번
왜요?
뭐를 기준으로 한 바퀴 돌린대?
긴 변이요. 즉 14cm.
얘들아 그 43번 그림만 좀 그리자. 얘들아 뭐를 회전축으로 잡아요?
14cm.
14cm.
그쵸? 그럼 얘들아 요거 13cm 더 연장해가지고 여기 회전축 반대편에다가 얘 쌍둥이 좀 이렇게 연하게 그려봐. 어차피 좀 이따 지울 거거든.
조금 진하게 그렸네.
왜요?
연하게 그리고 겨냥도 그리려고.
아하.
얘들아 우리 원기둥 그리고 끝낼게요. 얘가 한 바퀴 돌아야 된다, 그지?
네.
한 바퀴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도 한
슈르르.
뭐 한 게 없는가?
바퀴. 근데 여기는 점선일 거야, 얘들아.
얘는
여기만 실선이고 이렇게.
그럼 이거는요? 저건
얘는 이제 이쪽에서 보는 관점이어서 둘 다 실선.
아,
그 다음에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이렇게. 그럼 이제 여기는 진하게 한 번 더 그어주고 이렇게. 그럼 얘들아 이번엔 밑면의 지름이 뭐야?
5cm, 아니 10cm?
그치, 지름은 10cm야. 14는 뭐가 돼?
높이.
그치, 얘는 높이에요. 높이. 그래서 요것만 좀 조심해서 계산 한번 잘 해보세요.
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뭔가 스마일 같다 이거.
내용은 여기까지.
네, 잡시다.
선생님 남은 시간에.